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더블유 이십이 후기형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차량이 금액이 많이 감가가 되어서 보다 합리적인 금액선에서 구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고 계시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이 차량은 정비 내역서 모두 보관 중이고요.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간 희소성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만나보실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차량으로 사천 씨씨 브이팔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페이스리프트된 세로 그릴과 multi-beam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으며 하단부 마이바흐 범퍼 라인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되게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는데요. 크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본네트 lid부터 전면부 유리까지 도장 컨디션, 스톤 칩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휀다, 도어, 뒤 휀다까지 문콕 스크래치 없는 준수한 모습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마이바흐 전용 휠 탑재되어 있으며 휠 컨디션 생활 스크래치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팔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있고요. 크롬 몰딩 상태 또한 워터 스팟 없는 깔끔한 컨디션과 마이바흐 차량이라서 B pillar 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롬으로 들어가 있으며 뒷 도어는 직각으로 떨어지는 게 특징입니다. 고스트 클로징 도어 기능 전 좌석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프리미엄급 미러 틴팅으로 시공 또한 잘 들어가 있습니다. C pillar 쪽으로 보시면 마이바흐 엠블럼 고급스럽게 위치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뒷타이어 휠 컨디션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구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차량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 차량입니다. 트렁크 lid, 범퍼 도장 컨디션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해요. 크롬과 블랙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트렁크 실내 공간 또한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내장재, 패브릭 상태, 오염 없는 깔끔한 컨디션과 우퍼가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보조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사실 조금은 협소하지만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공간성 보실 수 있겠고요. 페이스리프트된 크리스탈 테일 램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도장 컨디션, 휀다, 도어, 앞 휀다까지 도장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 뒷타이어 휠 컨디션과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앞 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외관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 차량은 실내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공간 보시도록 할게요. 주행거리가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지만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실내 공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시트 컨디션 오염 없는 깔끔한 가죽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센터 라인까지 보시게 되면 피아노 락커 트림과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ambient light도 화려하게 비춰주고 있는데요.
변경된 핸들과 facelift된 와이드 코피 디스플레이 화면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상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십일만 칠천사백육십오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핸들 뒤편에 night vision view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야간 주행 시 좀 더 시인성 좋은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Distronic Plus 옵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메모리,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 총 여섯 개와 그 가운데로 마이바흐 전용 아이더블유씨 시계가 고급스럽게 위치해 있고요. 이 차량은 키도 두 벌 모두 보관 중입니다. 가운데 센터 쪽으로 보시면 drive mode select 버튼, 볼륨 버튼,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Armrest 공간 보시게 되면 마이바흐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각 패널 모두 히팅 기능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운전석 모두 사이드 버킷이 들어가 있어서 운행 시 허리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포지션으로 탑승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밸런스 옵션 추가되어 있는 모습과 매뉴얼 책자 모두 보관 중이고요. 상단으로 순정 블랙박스와 frameless 룸미러, 그리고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서 이렇게 일 열 공간 만나보셨는데요. 이 열 공간 바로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열 공간 한번 와봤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일 열과 마찬가지로 가죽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보시게 되면 reclining, 종아리 받침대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Armrest 공간 보시면 컵 홀더 두 개와 쪽으로 리모컨도 모두 보관 중입니다. 후석 모니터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상단 루프 쪽 보시게 되면 포디 부메스터 스피커가 세 개가 추가로 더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실내에서 좀 더 풍부한 음질을 즐겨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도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메모리, 마사지 시트 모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만나보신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이천십팔 년식 차량인데요. 짧은 주행거리에 금액 또한 합리적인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펙과 금액 앞으로 가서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육공 포매틱 차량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이천십팔 년식의 주행거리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정비한 내역서 모두 보관 중입니다. 신차가 이억 오천 가까이에 호가했던 차량, 지금 현재 도은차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판매 금액 육천칠백오십만 원에 육천칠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현금 할부, 고객님 타시던 차량 대차 모두 가능하시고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상단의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검차, 계약, 출고, 사후관리, 장거리 탁송까지 꼼꼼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조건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믿고 보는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믿고 보는 도은차야, 매일매일 새 차 같아. 여성딜러 꼼꼼하게 미소로 길을 밝혀줘. 믿고 봐도 차 중고차도 반짝반짝. 믿고 봐도 차 여기서 시작해봐.
친절함이 가득 차고 투명함이 여길 채워. 차 한 대도 허투루 없어. 너만의 길을 찾아봐. 믿고 봐도 차 중고차도 반짝반짝.